안녕하세요. 현재 대전에 거주하는 사십 대 남성입니다. 제가 괴들남님께 제보드릴 내용은 전혀 예상치도 못한 이유 때문에 일어난 끔찍한 사건인데, 이런 일들은 누구라도 경험할 수도 있는 일이니 정말 주의하셨으면 합니다. 정확히 칠 년 전 제가 삼십 대 중반일 때 겪은 두 번 다시 잊지 못할 섬뜩했던 일입니다. 그 당시 저는 멀쩡히 다니던 직장에서 해고를 당한 뒤 실업급여를 받으며 정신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였죠. 거기다 유일한 가족인 어머니마저 허리 통증 때문에 집에서 쉬고 계시던 중이었고, 당장 제가 일을 하지 않으면 월세조차 내기 버거울 정도로 집안 사정이 좋지 않았습니다. 저는 재취업을 위해 갖은 노력을 다해봤지만 나이와 경력 탓인지 생각보다 취업은 쉽지 않았는데, 옛말에 사람이 죽으란 법은 없다는 말도 있듯이 오래전에 알고 지내던 아는 형님의 도움으로 작은 식당에서 주방 일을 도맡게 되었습니다. 평소 어머니가 해준 음식만 먹고 살다가 난생 처음으로 제가 직접 주방에서 일을 하다 보니 생각보다 적응이 쉽진 않았지만 그래도 조금씩 배우면서 나름 열심히 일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한 지 이 년 정도 되었을 때 크고 작은 문제들이 생기고 말았죠. 그건 식당 사장이었던 형님께서 다른 사업에 도전을 해본다는 이유로 저에게 전적으로 식당 운영을 맡겼는데, 그 덕에 월급은 더 올라갔지만 그만큼 신경 써야 할 일도 많아졌습니다. 제가 주방 일을 하고 있으면 알바생은 서빙과 카운터를 봐야 하는데 늘 그 부분이 애로사항이었죠. 웬만하면 제가 직접 계산을 했고 정말 정신없이 바쁠 때는 알바생에게 맡겼는데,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돈이 모자라는 불상사가 생기곤 했었습니다. 어쩌다 한 번이야 실수라고 볼 순 있지만 이건 횟수가 너무 잦다 보니 마감 때마다 알바생을 나무랄 수밖에 없었죠. 저를 믿고 가게를 맡긴 형님을 봐서라도 더 꼼꼼하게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고, 요즘 말로는 뭐 꼰대라고도 불리는데 저의 단호한 성격 탓인지 알바를 구하는 게 여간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런 가게 사정을 잘 알고 있던 어머니가 식당 일을 도와주시기로 하셨는데, 저는 어머니 건강을 생각해서 극구 말렸지만 집에만 있기 갑갑하시다며 결국 식당으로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어머니는 먼저 들어가시고 저는 혼자 남아 뒷정리를 하고 있었는데 밤 아홉 시쯤 대략 칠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할아버지 한 분이 식당으로 들어왔죠. 아, 어르신 어쩌죠? 저희가 열 시에 마감이거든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제 말을 무시하고 그냥 식당으로 들어오더니 참이슬 한 병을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에휴, 내가 힘든 일이 있어서 그래. 딱 한 잔만 마시고 갈게.
이미 들어온 손님을 나가라고 할 수도 없고 뭔가 말 못할 사정이 있을 거란 생각에 말없이 소주 한 병을 가져다 드렸습니다. 그리고 안주 하나 없이 깡소주를 마시길래 저는 주방으로 들어가 간단한 안주까지 준비해 가져다 드렸죠. 그랬더니 자꾸만 술을 같이 한잔 하자고 권유를 하는 겁니다. 저 어르신, 제가 운전을 해야 돼서 술은 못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슬슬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여기까지 드시고 대신 다음에 오시면 서비스 드릴게요. 그 말을 끝으로 할아버지는 말없이 돌아갔지만 진짜 문제는 그때부터였죠. 식당 마감 시간은 보통 밤 열 시였고 어머니는 여덟 시까지 일을 도와주다 먼저 들어가셨는데 꼭 어머니가 들어가시고 난 뒤 거진 아홉 시가 되면 기다렸다는 듯이 그 할아버지가 찾아오는 겁니다. 할아버지는 참이슬 한 병을 시켜 안주도 없이 혼술을 하다가 대뜸 저에게 술 한 잔을 권하곤 했었는데 그럴 때마다 저를 쳐다보는 눈빛이 뭔가 소름이 돋을 때가 있었죠. 그래서 그냥 기분 탓이라고만 생각했고 저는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고 했지만 얼마 뒤 그 할아버지의 무서운 본 모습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할아버지가 가게로 찾아왔고 저는 당연히 술을 주문하겠거니 생각했는데 갑자기 저를 보고 이런 말을 꺼내는 겁니다.
자네, 이리로 와봐. 내가 할 말이 있거든.
네, 무슨 일이신데요?
내가 이 시간만 되면 왜 여기로 오는지 자네는 알고 있어?
네? 그야 저는 모르죠. 무슨 사정이라도 있으세요?
에휴, 내가 말을 말아야지. 됐고, 참이슬 한 병만 갖다 줘.
할아버지는 다짜고짜 화를 내더니 술을 가져다 달라고 했고 저는 평소대로 술을 드리고 다시 주방으로 향했는데 그때 제 등 뒤로 소주병이 날라왔고 저는 너무 고통스러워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러자 할아버지가 뒷주머니에서 흉기를 꺼내더니 웃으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자네만 없어지면 나도 행복해질 수 있어.
정확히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말을 듣고 그 자리에 가만히 있다가는 살인사건이라도 일어날 듯 싶어 저는 할아버지를 피해 서둘러 식당 밖으로 빠져나갔습니다. 그리고 곧장 경찰에 신고를 했었고 저는 경찰이 도착하자마자 식당으로 다시 들어갔는데 할아버지는 혼자 술을 마시면서 아무런 일도 없다는 듯이 태연하게 앉아있더라고요. 그렇게 할아버지는 현행범으로 검거되었고 그로 인해 자세한 사건의 내막을 알게 됐는데 제가 전혀 상상도 하지 못한 인물이 이 사건과 연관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건 저의 어머니였고 사건의 발단은 어머니가 식당 일을 도와주면서부터 시작되었죠. 그 당시 어머니의 연세가 환갑이 막 지났을 때였는데 어머니는 젊을 때부터 동안이란 소리를 자주 들으시는 편이었습니다. 굳이 나이를 밝히지 않으면 오십 대로 보는 사람도 있을 만한 외모였는데 어느 날 문제의 그 할아버지가 식당으로 찾아와 어머니에게 데이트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어머니도 당황스러웠는지 아들이 보고 있다며 그만하라는 말을 했었고 도대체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는 의문이지만 할아버지는 모든 원인이 제 탓이라고 생각을 했었답니다. 그리고 이건 제 생각인데 아마 제가 없으면 어머니가 본인 마음을 받아줄 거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착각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할아버지는 어머니가 없는 시간, 즉 여덟 시 이후에 가게를 찾아왔던 거고 소주를 한 잔씩 마시면서 머릿속에는 저를 살해할 생각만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끔찍한 사실은 할아버지의 살해 계획이었는데 그동안 소주를 마시면서 저에게 한 잔씩 권할 때마다 저 몰래 소주에 청산가리를 탔었다는 충격적인 말까지 듣게 되었습니다. 어쩐지 제가 술을 거부하고 나면 갑자기 술맛이 떨어진다면서 그냥 가게를 나갔었는데 바로 그 이유가 술 안에 청산가리를 탔다는 그런 뜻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런 방법이 실패하자 결국 흉기를 들고 찾아왔고 그날 밤 저를 살해하고 난 뒤 어머니를 찾아갈 목적이었던 겁니다. 어머니는 이 소식을 듣고 나서 큰 충격을 받으셨고 아들인 저에게 손님이 찝쩍거린다는 그런 남사스러운 일까지 털어놓기가 쉽진 않으셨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모든 자백을 받은 뒤 사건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런데 피해자 입장에선 그 할아버지가 출소하고 나면 또다시 식당으로 찾아올 거란 무서운 생각에 저와 어머니는 다른 곳으로 이사까지 가야만 했었죠. 현재는 어느 정도 회복이 되긴 했지만 제가 이 사연을 보내면서 다시금 그때 일들을 떠올려 보니 아직도 무섭고 소름이 끼치는 건 지금도 여전한 것 같습니다. 만약 그 할아버지의 권유로 그 자리에서 술을 마셨더라면 제가 이렇게 살아있을지도 의문이고 또 저희 어머니까지 위험해졌을지도 모르는 끔찍한 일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